나 화장실 갔다 와도 돼?
똥이야, 오줌이야?
오줌똥 오줌.
어? 너 섞어서 싸?
오줌똥. 너는 같이 안 싸냐? 하나씩 싸냐? 오줌 쌌으니까 그 다음에 똥이야? 아, 그 다음에 오줌이야? 이렇게 싸냐?
아, 너는 오줌 앉아서 싸?
아니, 물구나무하고 싸는데?
<laughs> 미친 것 같아, 너.
맞아.
미친놈이야?
맞아, 미친놈이야.
<laughs> 너 술 마셨어, 어제?
아, 짜증나게 하지 마. 알겠어?
너 덜 깼지?
대답.
미친 새끼.
엄마한테 이른다.
대답대답거리지 마. 네가 김남봉이야? 나 김남봉이랑 통화만 하면 끊는 거 알지? 띠꺼워서.
너 말투도 지금 굉장히 띠꺼운데?
<laughs> 야, 첫 번째는 쇼핑 간다, 쇼핑.
이야? 어?
알았지?
쇼핑 간다, 쇼핑. 알겠어.
옷 이쁜 거 파는데 어딘지 알아?
한국말이야? 옷 이쁜 거 다 믿네? 세상에서 제일 멋진 오토바이 타고 갈게. 아, 나 너한테 갈게. 가만히 있어. 알겠냐?
어이씨, 새끼가! 이 새끼야! 사고 났어요! 이 뒤지고 싶냐니? 응, 잘 뒤져.
아, 사고 났어! 뒤지고 싶냐니!
<laughs> 어머? 어머, 이거?
아, 욕 좀 하지마, 미친.
왜들 저러지? 아니, 야, 진짜 다 이상해.
너도 이상해.
이건 내 잘못 아니야. 이게 제 잘못이에요?
네가 제일 이상해. 어디가, 너?
야, 경찰 떴다. 조졌다. 야, 나 도망 좀 치고. 경찰 떴다.
아니, 미친. 빨리 오라고. 옷 사러 가자며.
아, 경찰 떴어. 잠시만 경찰 좀 뛰고.
야, 우리 오늘 친해지기 바래요 찍는 거야. 알겠어?
우린 친해질 수 없어. 꿈깨.
화해하자. 화해하는 특집이야. 하이? 내 오토바이 어때?
응. <laughs> 야, 그 경운기 뭐야?
개소리야. <laughs> 너 차가 왜 이렇게 멋있냐?
야명 밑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내 차 타서 레스토랑 놀러 갈래? <laughs>
뒷목, 야, 잠깐 내려봐. 아, 샹, 내려봐. 아, 어이가 없네, 진짜. 야, 내려. 야, 샹, 내려.
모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내려, 이 새끼야. 내리라고 했지. 아, 내리라고, 이 새끼야.
방송은 15세
내려, 내려.
아, 안 내려?
관람용으로 이상한 풍선머리로 인하여
내려, 이 새끼야, 내려.
내렸다, 어쩔래?
19세 이용가로 간주될 위험이 있으니 주의 바랍니다.
야, 이 손해보상 청부 내 차 갖고 와, 이. 네, 운전할게. 차 타라고, 미친. 아이, 놀이동산 가서 범버카 못 타가지고 혼자 게임에서 범버카 하지 말고 빨리 타라고. 놀이동산 가고 싶어서 단톡방에 놀이동산 갈 사람 했는데 아무도 대답 없어가지고 하면서 GTA에서 범버카 타.
꺼져, 안 타.
알았어, 미안해, 타. 아니, 친해지길 바래요잖아. 아, 그때 약속했잖아. 미안해 하면은 괜찮아 하기로 했잖아.
괜찮아.
다이 누나가 둘이 싸우지 말라 했잖아.
<laughs> 응?
다시 할게. 미안해.
괜찮아.
그냥 대가리 박아.
<laughs> 안 올렸잖아, 끄듬 안 올리려고 방금.
아니, 내가 따라하라고. 이 음치 박치 새끼야.
<laughs>
괜찮아 이렇게 하라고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친놈인가?
아니, 따라하라고.
아니, 내 말 음을 따라하라고. 괜찮아, 이걸 따라하라고. 알겠어?
아!
야, 알겠냐고.
아, 알았다고.
미안해.
괜찮아.
아, 잘했어.
보고 있습니다.
아, 빨리 오라니까?
물결표 힐링되네요.
아니, 차가 딥이 느린 걸 어떡해요?
너 끄좀 올리지 말래지.
<laughs>
어?
아, 너 뭐 노이로제 있어?
죽고 싶냐? 어, 있어!
야, 원래 한국 그 서울말은 끊으면 올리는 게 질문인 거야.
그러면 너 대화할 때 여기 아메리카노 하나요?
<laughs> 아, 그렇게는 안 하지.
아이, 끄듬 올리는 거라며. 야, 만나.
아, 왜?
아, 우리 지금 만나.
어우, 와우.
아, 당장 만나. 당장 만나.
아, 네가 이쪽으로 좀 달려오면 안 될까?
우리 지금 만나. 네가 와야지.
보면서?
거기 애초에 그게 없잖아. 옷 사러 가자며. 앞뒤가 맞게 좀 얘기해 줄래? 아, 거기네.
내 왼쪽에 옷 상점만 4개 있어, 이 새끼야.
알았어, 내가 갈게. 가만히 쳐 계셔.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가만히 쳐 계셔. 가만히 있어. 내가 지금 최고급 내 차 중에 제일 좋은 차 갖고 하니까. 어? 놀라 자빠지지 마.
어, 돈이다.
말 크게 안 해?
아.
아니, 말을 크게 안 했지. 짜증나겠니?
<laughs> 어?
아, 그게 서울 발음이야? 안녕하세요! 서울 사람이에요! 아, 끄듬도 올려드리니까 안녕하세요! 서울 사람이에요! 내 차 어때?
아, 뭐 이런 좋은 게 가져왔어.
뭔 소리야. 야, 타. 너한테 어울리는 차.
<laughs>
일로 안 와?
야, 네가 타. 내가 운전할게.
어, 내가 운전할게. 내려.
아, 싫어. 운전할 거야, 나.
꺼져, 이년아.
아,
아, 차 마음에 안 든다며.
아, 내가 운전할 거라고.
신데레야? 아니, 차 별로라며. 내 차니까 내가 운전 한다.
아, 꺼져, 그럼 그냥. 아, 씨. <laughs> 아, 내가 운전하고 싶어.
빨리 타. 아, 빨리 타라고 그냥. 언제 가는데 미친놈아. 아, 갔어. 옆에 탈게.
아, 씨, 타지마니 그냥.
같이 가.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잘못했어요.
여기로 타. <laughs> 지랄하지 말고. 오른쪽으로 타라고.
<laughs>
<laughs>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른쪽으로 타라지.
알았어.
오른쪽으로 타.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 하지 말라고.
아니야. 아, 똥개로, 아, 쏘지 마, 쏘지 마.
하지 마.
너 경찰 붙기만 해봐. 내 차 타.
오른쪽으로 타라고.
알았어, 알았어. 탈게, 탈게. 오른쪽으로 탔다, 이 새끼야.
야, 경찰 없어요? <laughs>
옷 사자며. 옷 좀 사자. 야, 친해지길 바래오니까 서로의 옷을 골라주게 할까?
어디가 이뻐? 이렇게 못해.
그래, 하지마. 꺼져. 야, 드레스 코드 뭐야? 립질의 유치원?
그래?
노란색? 옐로우로 하자.
그래, 노랑색.
옐로우다. 알겠냐?
알았다고.
대답.
미친 새끼.
내가 네 새끼야, 이 새끼야? 드레스 코드 레드다.
아, 여기, 아, 옐로우라며!
어, 옐로우. 레드. 아니, 옐로우. 아니, 레드, 옐로우.
아니, 너 색깔을 몰라?
뭐 이 새끼야. 멘트 위주로 편집된다, 여긴. 알겠냐, 편집자?
우와, 야, 이거 운동복 이쁘다. <clears throat> 요즘 이런 스타일 유행이더라.
왜 울어, 갑자기? 근데 이런 스타일 왜 이더라?
<laughs>
여자들이 극혐하는 스타일로 입고 가도 돼? 이렇게 입으면 진짜 극혐하겠지? 와. <laughs> 남봉님 스타일.
미안한데
미안할 짓 하지 마.
늪지대 유치원이라고 하지 않았니?
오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유치원인지 생이잖아.
너 패션 감각이 좋은 유치원생이구나.
스키바지가 무슨 유치원이야.
아, 내 꿈은 축구선수야. 아.
지랄 말고 갈아입.
맞짱 뜰래? 미안해. 어디 낭심을 차. 미안, 잠깐만.
입으라고.
피하기, 어?
왜 입으라고.
피하기,
피해.
피하기. 아이씨, 잠깐. 아, 진짜 참았다, 한번. 이야? 야, 우선 서열을 정하고 하자.
응.
이거 오늘 정해진 서열에 따라서 시키는 대로 해야 돼, 그 사람이.
응. 응.
서열 정하기는 어떻게 할까? 맞짱 뜨자.
주먹 싸움 하자.
그래.
그래.
기다려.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이게.
아, 씨야, 나도 꼈는데. <laughs> 야, 이 사기꾼 새끼.
뭐, 야, 야, 아이씨, 야, 앉아.
니도 꼈잖아, 이. 아, 이딴 게 뭐 친해지길 바래야, 이 미친 새끼야. 그니까, 양이냐.
하, 뭐 문제가 있다 생각하지 않니? 너 3번 죽였어, 나 지금까지.
<laughs>
이야? 야, 우리, 야, 가면에 대한 그거 하자. 좀 친해지기 위해서 좀 더 이제 하나를 같은 거 살 때까지 계속 하는 건데.
돈 아까워, 미친.
아, 근데 맞춰 설명을 해주면 돼. 알겠지? 직접적으로 말고 간접적으로.
<clears throat> 응?
알겠냐?
응.
자, 이제 어디서 살 거냐면 예술 가면에서
아, 다 이상해, 예술.
동물에서 하자 그냥.
그래, 동물에서 해.
야, 색깔은 상관없어.
왜?
나는 너랑 닮은 거 했어.
응.
난 달리고 싶어.
달리고 싶다고?
아, 됐어?
아, 잠깐만.
준비됐어?
찾고 있어.
하나, 둘, 셋.
나랑 닮은 거라며, 이 미친 새끼야. 내가 말같이 생겼냐.
가자, 이제. 머리 자르러 가자.
음.
가면 벗어. 못생겼으니까. 너랑 닮은 거 했어. 야, 우리, 야, 친해지기 위해서 언성 높이지 말자. 밝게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언성 높일 만하게 행동하지 마.
음.
끄름 올리지 마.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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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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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한 빡대가리야, 웹 좀 봐.
아, 말 이쁘게 안 해?
저기 미용실이 있어. 여기야, 내려.
알았어. 와, 이 아줌마 표정 왜 이래?
야, 근데 머리는
아니, 이 아줌마 표정 왜 이래?
몰라.
이런 표정인데? 나 골라줘.
나 남자 머리는 안 보여서 모르는데?
그러니까 이름 내가 알려줄게. 드래그 어때?
드래그 좋다.
드레드.
드레드는 별로야.
아, 그래? 그러면 짧은 옆가르마.
그거 좋다. 네가 쪼개는 걸 보니까 좋네.
매끈한 옆가르마.
싫어. 짧은 옆가르마.
긴, 아, 싫어.
<laughs> 내가 골라주는 걸로 한다며.
아, 다른 것도 좀 봐. 클래식 cornrow. <laughs>
그거 좋다. 너 옥수수 대가리 같아.
콘로가 3개거든? 4개거든? 자, 첫 번째 클래식, 팡, 라이트닝, 미친, 휘핑, 어? 지그재그.
휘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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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핑.
알았어.
아, 뭐하냐?
나 가면 벗을게. 나 한다. 공개할게. 야, 짜잔.
오빠였더니.
나도 너 골라줄게.
<clears throat> 너도 내 머리 정해. 응.
이름 불러.
레이어드 모드, 짧은 보브컷, 삭발.
그거
<coughs> 아, 솔직히 머리카락은 있어야지.
방금 얘기한 거. 방금 <laughs> 삭발.
지랄하지 말고. 아니, 미친, 니도 삭발 있었는데 안 읊었잖아, 이 새끼야.
삭발 넌 읊었잖아.
아, 니도 삭발 있잖아.
읊은 네가 잘못이지 삭발해.
아, 다른 것도 읊어볼게.
<laughs> 프렌치 트위스트.
지랄하지 말고. 너 내 방송 보고 있니?
어. <laughs>
꺼져, 그냥. 합방 왜 해, 시향.
나와봐야 내 시청자들한테도 보여줘. <laughs> 너 머리에다가 <laughs> 뭐 넣었어? 보형물 넣었어? 정수리에? 키 커 보이려고?
응.
너 미스코리아 나가도 될 것 같아.
<laughs> 지랄마.
내리지 마.
양배추.
양배추야?
그냥 그만하자, 오늘은.